예, 안녕하십니까. 포인트명리 여러분, 또 일반 사주명리 여러분. 어, 저번 시간에는 제가 능동적인 사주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죠. 오늘은 수동적인 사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주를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이 설명을 할 때 손님이 오시거나 또는 어, 그 어떤 사람에 대해서 제가 재미로 취미로 봐드리거나 할 때, 어, 자, 여기 을목이다 라고 했을 때, 을사일주다 라고 했을 때, 자, 을목에 대해서 좋은 점만 설명을 해드리고 이렇게 하는, 물론 저도 그렇게 많이 합니다. 그런데 공부를 하실 때에는 좋은 점만 공부를 해서는 발전이 없습니다. 자, 을목에 대해서 장점을 얘기할 수도 있고 또 단점을 어, 적나라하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공부를 하실 때에는 양면을 다 알고 배우시는 게 좋습니다. 단 을목, 지금 현재 을목이 나왔죠? 을목일주는 안 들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 장점도 얘기하고 단점도 얘기하지만 장점 열 마디에 단점 하나를 얘기하면 나중에 저보고 뭐라고 댓글을 씁니까? 소, 뭐, 개, 그러니까 강아지, 그죠? 그렇죠. 그렇게 써놓고 가면 참 곤란하겠죠. 그래서 저도 그럽니다. 물론 뭐 제가 어, 나 강아지 할게, 너 송아지 해라, 그리 손잡고 동물농장 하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공부를 하실 때에는 자, 을목 외에 다른 일간들 또는 을사일주 외에 다른 일주들은 적나라하게 다 듣고 싶어 하겠죠. 그렇게 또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주 공부를 할 때는 양면을 다 알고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사람을 상대할 때는, 예, 이것을 감정해 드릴 때는 좋은 면만 말씀드리는 게 유리하다. 예, 이해가 가시죠? 자, 그러면 을사일주가 이렇게 떠 있는데 이 글, 이 사주의 전반적인 것을 보시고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제가 다 표시를 해놨습니다. 포인트 잡기 쉽죠? 자, 한번 지금부터 살펴봅니다. 자, 다 보셨죠? 대충 한번 보십니다. 포인트가 여기에 이렇게 쭉 줄을 쳐놨죠. 그죠? 예, 이것이 첫째 포인트죠. 그러면 내가 목이고 전부 불바다니까 상관, 상관, 식신, 상관이다. 자, 식상으로 쫙 깔려있죠. 자, 그 다음에 이것이 첫째, 첫 번째 포인트. 자, 두 번째를 잡아보세요. 보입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정재가 위에 하늘, 편재 정재가 위에 떠 있죠. 자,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돈이 떠 있으니까 이것도 어, 또 볼 수가 있죠. 또 자, 여기 옆에 편관이 떠 있죠. 자, 편관이 떠 있고 밑에 경금이 지장간에 두 개나 있습니다. 이것도 포인트가 될 수 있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단, 감정을 할 때는 설명을 할 부분이 있고 설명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왜? 아, 들어서 별로, 그죠? 돈이 되지 않는 어, 설명. 또 이러한 것들은 삼, 어, 안 하시는 게 유리하고, 그 다음에 어, 좋은 점이 나왔을 때, 그럴 때는 어, 참 설명을 잘 해드리는 게 좋겠죠. 왜? 그것이 유리하니까. 불리한 얘기를 하면 뭐라고 합니까? 나가서 저 녀석은 돌팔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진짜냐고요? 정말입니다. 여러분, 돌팔이가 소리를 듣고 싶지 않거든. 손, 사람을 상대할 때는 무조건 장점만 얘기하세요. 자, 이런 경우. 그 다음에 대충 이제 요거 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오늘은 얘기의 초점이 수동적 사주에 대해서, 수동적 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을목일주가 을간 일간이죠. 예, 을목일간이 떠 있고 밑에 목욕, 을사, 목욕이 두 개가 떠 있죠. 자, 그러면 목욕은 뭡니까? 도화살이죠. 자, 그래서 도화살 두 개를 깔고 앉아 있으니까 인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도화살이 있으니까 조금 인물이 있겠죠. 그리고 식상이 많으니까 너무 내 기가 너무 누설됐죠. 그러니까 날씬하겠습니까? 뚱뚱하겠습니까? 식신이 많으니까 식신도 있고 상관도 있으니까 뚱뚱합니까? 기를 너무 누설하는 것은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기가 세 개, 네 개 이상 누설되면 너무 어, 다 기운을 빼버렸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날씬합니다. 자, 그러면 이 여성분은, 예, 을목이니까 어떻습니까? 잘 휘어지겠죠. 부드러운 화초 같은 여자. 거기에 목욕, 즉 도화물상을 깔고 있으니까, 예, 애교도 있고, 그죠? 응, 미모도 있고.
자, 대충 보이죠? 예. 어, 참 우리가 보기에는, 남자들이 보기에는 어, 참 이쁘고, 그죠? 어, 애교스럽고 재주가 있는 여자다. 자, 그 다음 여기 식상이 너무 많으니까 무엇을 하겠습니까? 직장에 다니겠습니까? 공직에? 아니죠. 예, 물론 일반 통설의, 어, 통설처럼 이분은 자기 개인 사업을 합니다. 식상이 쭉 깔렸죠. 그러면 직업이 이렇게 불이 많으니 금을 다 녹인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직장이 없다. 직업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여기에 편관이 떠 있죠. 그러니까 직업이 있다. 불덩어리가 많은데 화극금에서 편관이 녹아버리지 않느냐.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봅니다. 여기에 병화가 지장간에 사중에 지장간에 무경병, 무경병, 병화가 두 개가 있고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습니다. 자, 총 병화가 지장간에 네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병신합을 하겠죠. 자, 그래서 직업과 합을 해서 병신합을 네 번 하죠. 병신합 뭡니까? 수죠. 이 사주에 수가 일 점 수기가 없습니다. 수가 없습니까? 수가 넘쳐납니다. 병신합 수, 병신합 수, 병신합 수, 병신합 수. 그래서 이 사람은 물기가 충분합니다. 즉 수화기제, 물과 불이 적당히 조화를 이루어서 어느 정도 행복할 것이다. 자, 그 정도. 그 다음 또 다른 게 보입니까? 물론 신금, 이거를 남, 남자로 봅시다. 자, 내 남자가 여기에 있는데 또 여기 무경병, 무경병, 경금도 남자죠. 그래서 이렇게 암합을 합니다. 자, 이런 것을 보고 명암 부집이라 라고도 말을 합니다. 예, 남자가, 예, 숨겨진 남자가 밑에 두 개나 있죠. 공식적인 남자가 여기에 등기가 되어 있는 남자가 하나 있고, 그죠? 자, 등기된 남자하고는 합이 없죠. 무정하다. 그죠? 그러나 음양이 다른 경금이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을경합 금, 을경합 금. 그래서 보이지 않는 곳에 있는 남자와는 유정하다. 따라서 항상 내 남편이 있어도 다른 남자가 또 따로 어, 음, 남자친구들이겠죠. 예, 있다. 어, 그것도 예, 가능한 예, 설명입니다. 단 여기서는 능동적인 사주냐 수동적인 사주냐에 대해서는 내가 을목인데 여기에 금이 있죠. 그래서 금극목하고 나를 치죠. 그러니까 이것은 수동적인 사주다. 그래서 내가 금을 치지 못하고 금이 나를 치니, 그죠? 내가 직접 제작을 하지는 못한다. 그러면 내가 직접 제작을 못하지만 금이 나무를 치는 이러한 형태는 예, 내가 직접 수동적인 사주니까 내가 직접 제작을 하지는 못하지만 판매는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분은 예, 젊은 아가씨죠. 예, 아가씨인지 아줌마인지는 모르겠어요. 새댁처럼 예, 보이는데 날씬하고 이뻤어요. 그런데 예, 이분은 옷가게를 하십니다. 자, 내가 직접 제작을 하지 않고 수동적 사주니까 예, 그래서 내가 어, 지, 직접 옷, 어, 옷을 판매하는 일만 한다. 대충 이해가 가죠. 이것이 수동적 사주의 어, 모델이다. 음. 자, 그러면 대충 이제 뭐, 아, 물론 대운까지 한번 또 설명을 드릴까요? 아, 그냥 능동적 사주에 대해서만 아셔도 되는데 일단 뭐 나왔으니까 한번 볼까요? 자, 계수가 떠 있죠. 예, 여기에 보면은 합의를 찾아보세요. 여기 무토가 있죠. 그래서 무계합을 합니다. 그래서 무계합을 해서 계절을 얻었죠. 무계합화. 그래서 이분은 자, 정재, 내 노력한 만큼 예, 벌어지는 돈, 즉 안정적인 수입을 벌고 있는 상태입니다. 축은요, 사축이죠. 그래서 목요, 을에서 축을 보면 쇠, 반한살이죠. 그래서 내가 내 재주로, 예, 목욕은 재능, 예능 그런 거죠. 내 재주. 그래서 내 어, 재주로, 내 재능으로, 예, 이건 돈이죠. 예, 축은 돈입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반한살. 예, 그래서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네, 지금 그래서 잘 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병화가 예, 금을 봤으니 예, 인터넷, 그죠? 어, 그 뭐라 그럴까요? 쇼핑몰 같은 거 이런 것도 어느 정도 하겠죠. 그래서 인터넷으로도 많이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예, 설명을 동시에 다 들으시면 머리가 아프니까, 자, 첫째, 능동적 사주가 아니고 금이 목을 치니 수동적 사주, 즉 내가 제작을 하지는 않고 직접 판매를 한다. 됐죠? 요거, 요것이 키포인트니까 요것만 기억을 해 두셔도 됩니다. 자, 다음 사주의 모델을 봅시다.
예, 아까 본 사례와 연결돼서 계속 두 번째 사례를 봅니다. 제가 능동적 사주와 수동적 사주의 모델을 전부 금과 목으로만 예, 뽑아왔습니다. 왜? 그래야 여러분이 알기가 어, 쉬우니까, 파악하기가 쉬워서 금과 목의 사례만 계속 예, 다 들고 왔습니다. 자, 어, 여기서 이 사주를 한번 보고 또 한번 포인트를 한번 잡아봅니다. 제가 물론 아까, 아까 번에 첫 번째 사주는 제가 적나라하게 이것저것 뭐 이렇게 군더더기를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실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간단하고, 그죠? 짧고 간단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설명드리는 것, 즉 키포인트만 설명드리는 것이 좋을 듯하다. 물론 그렇게 하면 공부는 제대로 되지는 않겠지만 여러분이 그런 취향을 좋아하니까 간단하게 키포인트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저에게도 유리합니다. 자, 한번 보시고 키포인트를 잡아보세요. 포인트 표시해놨죠? 자, 포인트 다 보셨습니까? 간단 명료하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내가 을목이니 을경합하고 예, 뭐 금을 얻었고 이런 얘기보다 키포인트는 한번 키포인트만 봅니다. 자, 을목과 자, 나무와 목과 금이 어우러져 있죠. 그래서 이것을 양신 성상격 형태로 보입니다. 그죠? 자, 양신 성상격 형태를 갖추었을 때 용신을 잡는 사람들 많이 있죠. 자, 용신을 한번 잡아보세요. 용신은 뭡니까? 자, 이것은 목이고 이것은 전부 금입니다. 금극목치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용신이 쇠가 많으니까 어, 뭐가 필요해요? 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화극금에서 이것을 제어해야 한다. 아, 이 양신성상격 모델을 보시고 어, 신강이냐 신약이냐, 어, 신약할 때, 자, 나를 극하는 관이 많다. 그랬을 때 자평세에도 어, 두 가지 형태로 나옵니다. 하나는 예, 이 관이 너무 많으니 관을 제어하는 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화가 용신이다 라고 설명하는 게 있고, 또 이렇게 많으니 나를 극하는 관이 많으니까 이 관을 설기시키는 것이 좋다. 그래서 금생수로 빼주는 것이 좋다라고 두 가지 모델로 자평서에도 설명이 됩니다. 자, 그런데 두 가지가 다 맞고, 그죠? 어, 그러면 어떻게 혼란하죠? 자, 여러분은 관이 태과했을 때에는 이것을 극하는 어, 그 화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것을 가급적이면 누설, 즉 설기시켜 주는 것이 용신으로 잡는 것이 어, 옳지 않겠는가. 그 증거가 양신 성상격의 형태가 어, 자평서에도 설명이 돼 있죠. 이럴 때는 상극일 때에는 통관용신이라는 말을 씁니다. 자, 이 관들을 어디로 뺍니까? 이 관을 전부 수로 빼죠. 자, 수가 있으면 이 모든 금들이 금생수로 들어갑니다. 그죠? 금이 많죠? 그래서 금생수로 가죠. 여기엔 전부 목이죠. 그래서 다시 수생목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가운데 이 통관을 해주는 이 통관용신 수를 예, 용신으로 잡습니다. 예, 가죠. 이런 식으로 예, 이것을 사례로 비추어 볼 때 왜 양신성상격에만 이렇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신강 신약을 막론하고 관이 태과했을 때는 이것을 극하는 것보다 설기시켜 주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또 그것이 순리에 맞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을 한번 네, 설명드릴게요. 자, 이 사주 키포인트만 설명하고 끝냅시다. 이것은 을목이고 이것은 금입니다. 을목이 금을 칩니까? 아니죠. 금들이 목을 치겠죠. 자, 그러면 내가 능동적이 됩니까? 수동적이 됩니까? 수동적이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도 금이 나를 치니 내가 금을 치지 못하고, 그죠? 금이 나를 치니 제작을까지는 하지를 않고, 예, 의류 판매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버시는 분입니다. 예, 가죠. 자, 그래서 예, 수동적인 사주, 을목일 경우에 예, 금이 나를 치니 제작은 하지 않고 예, 옷, 어, 옷장사, 아, 조금 좀 그런 말이네요. 의류업을 해서 크게 어, 성공을 해서 예, 돈을 잘 버시는 분의 사주다. 이렇게 키포인트만 잡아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도 간단해야 또 여러분이 좋아하죠. 여기까지.